들이랑 갈등이 있는 것 같아서 상황이 조금 더 복잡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시댁한테 이제 마음이 상하면서 조금 더 부부간의 갈등이 심해진 것 같은데 시댁과의 갈등이 생긴 게 몇 년 전일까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갈등이라기보다 결혼했을 때 처음부터 그냥 저에 대한 별 관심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소통이 없고 그랬는데 예전에 제가 돈 때문에 안 찍으라는 얘기를 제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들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어머니가 이제 좀 아프셔가지고 입원을 하시게 됐는데 큰아주버님이 이 모든 비용을 다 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요리 좀 보태자. 아, 뭐 내버려 둬 형이 낸다잖아. 근데 제가 옹졸한 건지 모르는데 그때 그 기억이 너무 좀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더 막 보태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막 아주버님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런 얘기 직접 전화를 하냐. 지환이 통해서 하면 되지. 우리가 뭐 이렇게 통할 사이는 아닌 것 같다. 약간 이런 식으로 2024년도 그때가 10월 말쯤이었는데 그때 이제 이렇게 크게 트러블이 생겨서 이제 남편이 불려갔죠. 형제분들한테. 그래서 너희 와이프 안 마주치게 해라. 불편하니까. 그래서 최종 통보를 받고 알겠다고 하고 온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그걸 전달을 한 거예요, 남편이.
그러면 이렇게 아주 심해지게 된 한 3개월 이 사건이 굉장히 큰 영향을 줬다고 이해도 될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아내분하고 시어머님하고도 사이가 좋으셨고.
제가 많이 좋아했죠. 저희 어머니 제가 많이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어머니랑도 틀어지신 거 아니에요?
틀어졌기보다는 이제 저도 어머니 사실 뭐 보고 싶긴 한데
근데 왜 어머니를 안 만나세요? 아니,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작년 설날에 제 딸이 이제 그때 5살 되던 해전 이제 시조카들이 다 이미 컸기 때문에 다 이제 모여서 핸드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애기는 놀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간 날은 이제 어쩌고 저쩌고 어째 저쩌고 이렇게 했는데 두 번째 간 날은 이제 좀 재미있을 만한 교구 장난감 같은 거랑 해서 제가 막 바리바리 챙겨왔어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관심 보여서 다 같이 놀더라고요. 블럭이랑 이런 거 해서. 근데 시아주머니 <clears throat> 작은 방 오셔가지고 그거 아빠가 핫스팟 켰으니까 게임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순간 이제 이렇게 놀고 있다 애들 다 우르르 또 게임 이제 핸드폰 하게 됐죠. 됐어요. 근데 이제 애기가 자꾸 들어오니까 문을 잠근 거예요. 이제 막 문 잠궜다고 울고 막 이런 상황들이. 그래서 가까운 이제 남원이 있어가지고 이런 행사 같은 걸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를 데리고 가가지고 제가.
어머, 명절에 애들 데리고 남원으로 가셨어요?
네, 전주 옆에여가지고 30분 거리거든요. 3, 40분 거리. 그래가지고.
설날에?
설날 연휴에. 근데 이제 어머니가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어야 했냐. 제가 잘못된 선택을 해서.